이 전시되는 공간은 유럽 EPM 국제 콩쿠르 본선 진출 작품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세계에서 처음으로 한국에 들어와 전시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콩쿠르의 주제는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테마로 이 콩쿠르를 개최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전부 본선 진출한 작품들이 와 있어요. 다양한 퀼트의 모습들을 볼 수 있고 그 안에는 각자 작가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콩쿠르에는 한국의 탁정은 작가가 그랑프리를 받았는데요. 사실은 작가님이 계실 때 얘기를 들었는데 듣고 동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서투른 관계로 뭘 잘못 눌러서 삭제가 되는 바람에 오늘은 페스티벌의 마지막 날인데 다시 나와 기록을 남깁니다. 탁정은 작가는 티 볼이라는 주제로 작품을 했는데요. 그의 작가 노트를 제가 받아서 기록을 하고 제가 그거를 읽어드리면 보시면서 더 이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작업은 경험에서 오는 기억으로 시작합니다. 그 기억들은 현재의 감정과 버무려져 작업의 스케치로 연결됩니다. 티 볼은 어린 시절 엄마가 아침마다 내미시는 차의 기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에는 아침 햇살이 담겨 있었고 그 사랑으로 행복했었습니다. 지금은 두 딸의 엄마가 되어 내 사랑을 담아 차를 건넵니다. 어린 시절 흙반죽을 코일링 기법으로 한 단 한 단 올려주듯이 섬유 작업하는 지금의 나는 가는 섬유 조각을 쌓아가며 찻삽을 빚어봅니다.
작가의 설명으로는 저는 이게 그냥 천이나 실을 다시 지그재그로 만들어서 이렇게 손으로 면을 채워갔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설명으로는 이게 양말의 끝부분을 이렇게 코일링 하듯이 하나하나 쌓아 올려서 이 티볼을 작업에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EPM에 올해 본선에 진출하는 것과 함께 대상 그랑프리를 받았던 작품의 설명이었습니다. 나머지 다른 작품도 슬슬 볼까요? 예전에는 이런 해외 그랑프리나 받는 것과 컨테스트가 있는 거에 정보를 알기 쉽지 않아서 공모전에 응모를 하거나 작품을 만들어가는 시간들을 찾기가 어려웠는데 요사이는 정보가 다 나와 있어서 응모도 하고 우리의 젊은 작가들 또 기성 작가들이 그랑프리 혹은 본선에 진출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듯 합니다. 이곳은 코엑스 퀼트 페스티벌의 코엑스 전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